네, 여기는 나즈막한 그 산의 자락인데요. 그 입구에 보니까 이렇게 하얀색의 꽃을 피운 것 같은 나무가 자라고 있는데요. 나무의 안쪽을 들여다보면 초록색이고요. 바깥쪽은 흰색이고 더 바깥쪽으로는 약간 붉은 빛이 돕니다. 바깥쪽은 약간 이런 식으로 붉은 빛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초록색과 흰색과 붉은 빛이 도는 그런 나무인데요. 우리나라가 원산지는 아닌 것 같은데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이거를 아마 이제 조경용으로 나중에 이제 크면은 판매를 하시려고 아마 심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이 나무는 층층나무과의 산딸나무입니다. 이 산딸나무는 꽃이 이렇게 두상 꽃차례로 피는데요. 하얀색 꽃잎이 4장이 있고요. 네, 전하는 이야기에 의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이 산딸나무의 나무를 이용해서 십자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이 산딸나무를 신성한 나무로 여긴다고 합니다. 이 산딸나무가 이제 열매를 맺으면 빨간색 열매가 동그랗게 맺이는데요. 그 열매는 우리가 식용할 수 있는 열매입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 산딸나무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위에서 보면 아주 하얀색으로, 지금 제가 위에서 내려다보질 못하고 옆에서 찍다 보니까 이렇게 꽃이 나오는데요. 멀리서 위에서 내려다보면 아주 꽃이 하얀색으로 예쁩니다. 예, 산딸나무입니다. 네, 이것은 해당화 꽃입니다. 예, 이렇게 지금 보니까 향기가 아주 좋고요. 예, 꽃잎이 모란이나 작약과 비슷하고요. 잎은 이런 식으로 잎에서 이렇게 마주나서 달리다가 맨 나중에 가장자리에는 혼자 이제 나 있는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가장자리에는 톱니가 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날카롭진 않은 것 같아요. 톱니 모양이 있고요. 네, 잎의 모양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꽃은 지금 여기는 이렇게 이제 분홍색이죠. 분홍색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우고 있는데요. 향기가 아주 은은한 게 아주 좋습니다. 이 줄기에는 지금 줄기 가지에는 보니까 가시가 많이 나 있어요. 가시오가피 같은 느낌이 들어요. 가시오가피의 줄기와 비슷한데요. 이런 줄기를 가지고 있는 해당화입니다. 요거는 이제 어린, 새로, 올해 이제 새로 올라온 해당화의 이제 새 줄기고요. 요거는 이제 묵은 줄기예요. 색깔이 다르죠. 요거는 올해 새로 올라온 해당화의 새 줄기고, 요거는 묵은 줄기입니다. 네 송이가 올라왔는데요. 한 송이는 벌써 이제 피었다 졌고요. 아래 쪽은 지금 하나는 이제 활짝 피어 있는 거고요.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이제 꽃망울을 맺고 있습니다. 네, 여기엔 이렇게 보니까 이제 꽃잎이 떨어지고 이제 해당화의 그 열매가 이제 맺으려고 이게 둥그러니 지금 한 손톱만한 것이 이렇게 이제 열매가 자라고 있네요. 아, 여기에는 또 해당화 꽃에서 그 노란 꽃가루를 묻히느냐고, 꿀벌들이 두 마리가 아주 분주히, 손을 놀리고 있네요. 아주 바삐 움직입니다. <laughs> 아주 귀엽죠? 둘이 아주 바쁩니다. 뭐에 그리 바쁜지 정신없이 아주 꽃가루를 묻혀가고 있네요. 네, 이 해당화는 그 열매가 이제 약으로도 사용되는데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등 그 성인병에 효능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복부 비만이나 당뇨에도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최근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꽃이 진 다음에 요 이제 초록색 열매가 이제 여름에 햇빛을 받으면은 빨간색으로 예쁘게 이제 익게 되겠습니다. 네, 이것이 해당화 꽃이고요. 지금 이제 요 호박벌 같아요. 요거는 꿀벌이 아니고 호박벌의 어린 새끼인데요. 아주 꽃가루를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꽃이 피어 있는 이 식물은 쥐오줌풀의 꽃입니다. 쥐오줌풀은 5월에서 6월 사이에 이렇게 꽃이 피는데요. 관상용으로도 쥐오줌풀의 꽃이 손색이 없고요. 또 요거를 식용할 수 있습니다. 어린 잎은 8월에서 10월 사이에는 요 쥐오줌풀의 뿌리를 이용해서 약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보통 신경계통에 작용을 해서 마음을 진정시켜 주고요. 순환기 및 호흡기에 작용합니다. 그리고 미약하지만 항균작용도 있고요. 정신불안과 신경쇠약, 히스테리 등을 치료하는데 요 쥐오줌풀의 뿌리를 사용합니다. 또한 약재를 갖다가 10배의 소주에 담가 두었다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조금씩 마시는 것도 불면증이나 신경쇠약이나 정신불안에 도움이 됩니다. 네, 쌀이나무 꽃입니다. 네, 지금 연한 보라색으로 쌀이나무가 이렇게 꽃을 피웠는데요. 네, 자세히 보시면 쌀이나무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이것이 바로 싸리나무 꽃입니다. 네, 여기에는 지금 선밀나물과 밀나물이 같이 있는데요. 예, 이렇게 같이 있어서 비교해 드리기가 좀 쉽겠습니다. 두 개를 같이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는 선밀나물이고요. 요 뒤에 있는 게 밀나물입니다. 선밀나물은 밀나물에 비해서 보면은 잎이 조금 더 넓고 둥글어 보여요. 잎 모양을 보시면 비슷해요. 비슷한데 잎 모양은 비슷한데 잎맥도 비슷하고 보면은 잎맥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 선밀나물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조금 더 넓어 보이고요. 물론 개체가 얘가 크긴 하지만은 조금 더 넓고요. 일단 결정적인 차이점이 밀나물은 다른 식물을 감고 올라갈 수 있는 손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윗부분이 이렇게 돼 있고요. 밀나물은. 선밀나물은 반면에 맨 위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냥 손이 없죠. 잎만 세 장이 이렇게 마주나 있지 손이 없습니다. 이것은 선밀나물, 이거는 다른 것을 의지해가는 밀나물입니다. 네, 여기에는 지금 망초와 개망초가 함께 자라고 있어서 제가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시지만 혹시 이제 모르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망초입니다. 망초의 잎은 이렇게 약간 가늘고요, 좁지요. 그리고 이제 톱니가 삐쭉삐쭉 가장자리에 나 있는 요런 형태가 이제 망초고요. 이게 이제 다 망초입니다. 여기도 이제 망초고요. 요게 바로 개망초입니다. 요거는 이제 잎이 망초에 비해서 조금 더 넓은 편이죠. 이것도 좁지만은 이 망초에 비해서는, 망초는 잎이 요 정도니까요. 개망초는 이렇게 잎이 조금 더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잎이 좀 듬성듬성하죠. 좀 보면은 개망초의 잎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 있고요. 망초는 잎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망초도 키가 더 커집니다. 이제 커지는데요. 이제 아마 개망초가 망초보다 조금 더 일찍 아마 성장이 빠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개망초는 꽃몽울이 이제 맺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이제 아직 꽃이 피지 않았습니다. 개망초도 이렇게 이제 꽃망울이 맺어 있는 상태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망초는 더 늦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망초는 아직 꽃망울도 맺질 않았고요. 이제 아직 좀 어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인데요. 개망초가 망초에 비해서 성장이 조금 더 일찍 빨리 빨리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개망초와 이 망초를 이렇게 실물로 그림으로 이제 사진으로 비교해. 네, 이것은 잎이 지금 색깔이 완전 자주빛이에요. 요 줄기에는 하얀 솜털이 많이 나 있고요. 몸 전체가 그러니까 약간 자주빛을 띠고 있는데요. 노루오줌입니다. 노루오줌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색깔이 자주색인, 완전히 이렇게 자주빛이 도는 노루오줌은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서, 네, 이쪽에 보니까 이렇게 노루오줌이 맞습니다. 오른쪽에 지금 초록색으로 보이는 게 노루오줌이거든요. 지금 여기 새로 올라오는 요 새순은 색깔이 지금, 네, 근데 이게 새로 올라오는 새순이 색상이 완전히 자주빛이네요. 좀 특이합니다. 색상이. 노루오줌은 맞습니다.